아, 제가 솔직히 말하면 회사에서 어린애가 있었는데 제 지인 중에 그냥 제가 같이 술 한잔 할래 이러고 우리끼리 이렇게 기숙사에 데리고 왔어요.
네.
저랑 그 동생을 둘이서 싹 뭔지 알죠?
네. 아니, 뭔, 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자세히 설명 좀 해주세요.
<laughs> 아니 그냥 둘이서 왔는데 뭔지 몰라요?
잘 이해가 안 가요. 네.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냥 우리끼리 술 한잔 하자 해서 기숙사에 데리고 왔어요. 근데 걔네 둘이서 나 몰래 막 뭔지 알죠? <laughs> 나, <laughs> 아, 나 몰래 뭔지 알잖아요.
모르겠는데요?
아, 남녀간에 뭔지 알죠? 아, 모르나?
아니, 말을 안 해준데 어떻게 알아요? 네.
사. <laughs>
<laughs>
아, 나 몰래 사 몰라요? 어머 세상에. 아, 이거 뭔지 알죠? 여러분 아실 거예요. 사. 아, 진짜 이거 모르시네. 눈을 보고 내게 말해요. 뭔지 알죠?
내가 싫어졌다 말해요.
내가 말해요.
공장 들어왔다가 이렇게 추노한다 그러죠? 도망가는
아, 하루 일하고 그만두는 사람도 있고.
그런 사람들도 많이 보셨어요?
저 일당 할 때, 아니, 제가 정규직이든 파견직이든 일할 때 같이 입사를 한 열다섯 명이에요. <laughs> 그러면 한 다섯 명이 나가요.
네. <laughs> 그날, 그날.
그, 그날 어 다섯 명이 안녕. 어, 같이 분명히 술 한잔 하자 내일 보자 이랬는데 그 다음날 보면 그 다음 그 사람은 없어요. 그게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그 자기한테 맞는 일이 있고 안 맞는 일이 있거든요.
어...
진짜 너무 심해요. 공장은 특히.
그럼 어떤 걸 가장 좀 많이 힘들어해요, 사람들이?
어 힘든 자기 일 안 맞는 거에 대해서 그냥 힘든 거죠. 그냥 내가 이 일을 이, 만약에 핸드폰 조립이다 했는데 이 일을 믿고 왔는데 어 조립이 아니고 검사시, 검사시키거나 뭐 다른 일을 시켰다. 그럼 그냥 그날 바로 나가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이게 가서 하는 일이 계속 일정한 게 아니에요?
어, 어, 어. 아니죠.
계속 바뀌어요?
공장마다 그 회사마다 그 규정이 틀리고 그 일하는 게 다 틀려요. 정말. 정말 제가 광고를 봤을 때는 뭐 조립이다, 에프피씨비다, 아니면 뭐 씨엔씨다, 마스크팩이다 그 일을 믿고 갔는데 막상 시켜보니까 또 완전 다른 일을 한 거예요.
아, 약간 이렇게 쉬운 거 한다 해서 갔는데, 네.
어. 아, 갔는데 쉬운 정말 단순 노동이라 갔는데 어허 내가 하는 일이 다르네 이러면서 어 갔는데 아 죄송합니다 이러고 바로 그냥 한 타임하고 가는 사람도 있고 밥 먹고 가는 사람도 있고 낚인 거죠.
어... 그 낚인 거네요?
그 가정 그 알바몬 천국에 대해서 그러니까 광고에 대해서 완전 틀리게 광고를 하는 업체가 되게 많아요.
대학을 나오는 게 좋을까요? 들어가는데.
나오면은 삼성이나 엘지나 대기업은 취직할 수 있는 조건은 좋죠. 솔직히 말하면.
대학을 나오면.
네. 근데 뭐 대학 나온다 해도 보니까 제가 솔직히 스물다섯, 여섯부터 예, 공장 생활을 했다 했잖아요. 대학 나온 사람들도 다 공장 <laughs> 생활을 하더라고요. 제 지인들도 그랬었어요.
그럼 대학을 나온 사람들은 돈을 더 많이 받거나 승진을 더 빨리 하거나 막 그런 건 상관없어요?
네. 아, 그건 상관없어요.
네.
공장은 그냥 들어가서 뼈를 박는 거. <laughs> 대학 이런 거 진짜 일도 상관없어요.
쟤랑 저랑 제가 스물다섯 살 때 구미 쪽에 들어갔는데 그 친구는 대학교를 나왔대요. 근데 저랑 들어갔는데 제가 오히려 더 높은 직급이었어요. 아, 그런 거는 전혀 대학이랑 상관없어요.
음. 그럼 들어가서 이렇게 올라가면 뭐 상무, 전무, 부사장 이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죠?
네. 어, 그건 아니죠.
좀 한계가 있죠. 제가 알기로는 뭐 반장까지,
네, 있죠, 있죠. 반장도 하- 네, 그쵸, 그쵸.
보통 한계가 반장이지 않나.
네네.
반장 정도 되는 거 어떤 직급이에요, 반장이?
그냥 회사에서 계속 삼 년이든 사 년이든 계속 그냥 자리 잡, 잡으면 조장, 반장 그 직급이 다 올라가요. 정규직부터 시작해서 그다음 조장, 반장.
네.
만약 일을 더 열심히 하거나 정말 그, 그 회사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거나 이러면 회사에서 그냥 알아서 그 직급을 해주더라고요.
반장이라 하면 밑에 몇 명 정도 있어요?
반장이라고 하면 못해도 뭐 만약 그 회, 그 사람들이 오십 명이라 치면은 거기서 반 이상은 다 밑에 사람들이죠.
반장은 얼마나 받아요? 뭐 회사마다 다 다르겠지만.
그냥 어, 저 제가 만약에 주간 고정으로 있을 때 이백, 백칠십이라고 하면 반장은 한 이백 선?
네.
그냥 그거를 비율을 정확히 모르겠어요. 회사마다 너무 틀려서.
잠시만요.
네.
<laughs> 사원이 백칠십 받는데 그 경력이 오래된 반장은 이백 받는다고요?
네. 더 받는 데도 있죠. 그게 틀려요, 회사마다.
아니 근데, 근데 회사는 일반적으로 회사 보자고요.
어. 왜요?
사원이 연봉 삼천 받으면 부장은 그래도 오천 이상은 받잖아요. 보통 회사들 보면은.
아, 그런가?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반장님 분들은 크게 막 그렇게 격하게 받진 않던데.
네.
다 비슷.
음, 하여튼 뭐 본인의 경험을 말씀해 주신 거니까.
어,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거기에서 좀 더 받거나 그렇게 막 두 배로 받지는 않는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 다니는 회사가 총 일곱 곳인가요?
아니, 맞아요. 그 정도예요.
그 일곱 곳은 다 중소기업이죠.
중소기업이죠. 대기업은 아니었어요.
저도 공장 예전에 가봤었거든요. 고등학교 때 취업으로.
음,
근데 그쪽 사람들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뭐 엘지는 이번에 성과금 얼마 받았다더라.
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뭐
<laughs>
사, 삼성은 뭐 성과금 얼마 받았다더라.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었어요.
요새는 성과금이 없어요.
제가, 제가 있을 때는 되게 부러워하더라고요, 그분들.
아, 아, 아. 음, 근데 요새는 성과금, 상여금 이런 거 자체가 없어요.
음.
많이 줄어들었다고, 없어졌다고 해야 되나?
대, 대기업이요?
네. 요새는 성과금, 상, 옛날 저작년 같은 경우도 이 년 전만 해도 상여금, 성과금 되게 많았는데 요새는 회사 자체도 광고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줄었어요. 없어요.
그만큼 경기가 어렵다는 거죠.
많이 어렵죠.
예를 들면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미가, 경북 구미가 지금 삼성, 엘지 다 빠졌다고 그러던데 맞아요?
그쵸, 그쵸.
빠진 거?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최근에 구미까지 가서 알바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일자리가 일도 없어요. 정말. 한국 사람은 당연히 안 쓸 뿐더러 외국인들도 쓸까 말까 그 정도로 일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궁금한 게 굳이 알바를 구미까지 가서 할 이유가 있으신가요?
음. 아, 그냥 일자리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역마다 틀린데 그냥 뭐 구미 쪽은 거의 공장 위주다 보니까 누가 생각하면 뭐 구미 가면 공장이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일자리가 없을 뿐더러 너무 심각하더라고요, 진짜. 이번에 제가 많이 느꼈어요.
음...
뭐 교대, 이 교대, 삼 교대 뭐 이렇게 다 틀려요, 회사마다. 주간 고정은 보통 백칠십에서 이백 사이고요.
네.
교대 근무는 제가 아, 현재죠.
현재 이천십구 년 현재요. 네.
제가 최근에 받았던 급여를 그전 회사까지 다 통합해서 이 교대는 보통 한 이백사십에서 삼백 사이고 야간 고정은 정말 많이 받으면 삼백에서 삼백이십 사이였거든요.
네.
그게 급여마다 다 틀려가지고. 그러니까 회사는 다 틀리죠. 당연히 공장은 그 월급제 뭐 교대 근무 뭐 교정 그런 거에 다 너무 틀려요. 정말. 교대 근무도 제가 예전에 이, 삼 년 전만 했었어도 한 이백사십에서 거의 삼백 가까이 받았거든요. 설명하고 싶은데 식품 쪽이랑 휴대폰 쪽이랑 자동차 쪽이랑 마스크팩이랑 씨엔씨 쪽이랑 정말 근무환경이 정말 다 틀려요.
그럼 돈은 어디가 제일 많이 줘요?
저는 휴대폰 쪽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일은 어디가 제일 힘들어요?
이런 씨엔씨 쪽이나 자동차 쪽.
그럼 가장 쉬운 곳은요?
휴대폰 쪽이요.
그 휴대폰 쪽에 가는 게 제일 좋겠네요.
그쵸? 여자들은 보통 스무 살에 취업을 하고 나면 어디 쪽으로 가야 될지 고민을 되게 많이 해요.
네.
저는 에프피씨비 후공종이나 아니면 휴대폰 쪽 조립이나 검사 쪽을 추천하고, 힘든 쪽은 남자분들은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식품이나 아니면은 씨엔씨 쪽이나 마스크팩 쪽이나 화장품 쪽, 이런 쪽이 좀 힘든 부분. 제가 경험상으로 제 느끼기에는 그런 쪽이 힘들, 힘든 부분이나 쉬운 쪽을 나눠볼 수 있거든요.
근데 어딜 가도 그 최저임금 받기 때문에 어차피 이왕 갈 거면은 이제 쉬운 쪽에 가는 게 좋겠네요.
네, 다 똑같아요. 음. 그렇죠. 교대 근무나 야간 고정, 아니 주간 고정 이런 게 또 나눠, 나눠질 수가 있는 거니까요.
근데 최저임금보다 더 주는 곳은 없나요?
더 주는 것은 그냥 거기에 대해 교대 근무 뭐 이렇게 이런 거에 따라 차이점이죠. 뭐 더 주는 거 이런 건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뭐 대기업이 아닌 이상.
어, 대기업이 아니라 중소기업은 다 똑같아요. 어딜 가나.
음,
교대 근무나 뭐 진짜 주간 고정 아니면은 진짜 삼 교대, 삼, 사 조 이 교대 이런 그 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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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태에 따라 다 틀린 것 같아요.
그럼 그 중소기업이 얼마나 열악한 것 같, 같아요?
네.
다녀보시니까.
하, 저는 자동차 쪽도 최근에 가봐, 가봤고 마스크팩도 가봤고 화장품 쪽도 가봤는데 그냥 그 제가 이렇게 마스크를 쓰는 이유가 화-, 회사 환경에 따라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휴대폰 쪽은 안 써도 돼요. 정말 환경이 깨끗, 깨끗하거든요. 근데 자동차 쪽이나 뭐 이렇게 화장품 쪽이나 이런 쪽 라인 타는 곳은 이게 먼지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근무 환경이 되게 안 좋다고 생각하는 데는 그냥 마스크를 써야 돼요. 피부가 안 좋은 사람, 여자분들은 처음에 화장하시는 분들은 그런 환경 쪽이 화장품 쪽, 뭐 씨엔씨 쪽, 그 뭐라 해야 되지? 제가 다녔던 그냥 환경 자체적으로 이렇게 먼지가 많은 곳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게 마스크팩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데 정말 깨끗한 곳은 굳이 안 써도 되거든요. 음, 그런 차이.
서서 하는 일이랑 앉아서 하는 일이랑 어떤 차이가 있죠?
어, 서서 하는 곳은 말 그대로 열두 시간을 서서 해야 되니까.
아, 잠깐만, 열두 시간을?
네. <laughs> 여덟 시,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근무 시간이 여덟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예요.
네. 네.
주구장창 서서 해야 돼요. 다리가 아프겠어요? 안 아프겠어요?
어,
<laughs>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중간이라도 반 정도 앉아서 하는 그 근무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한 오전 타임에는 서서 하고 오후 타임에 앉아서 한다.
근데 이게 뭐가 더 편하다 이렇게 좀 나눌 수가 없잖아요.
어, 어.
쓴, 쓴 건 쓴 거대로 힘들고.
그죠? 제가 주-, 주구장창 이렇게 설명 서서 핸드폰 라인을 해요.
네.
이 어깨 필 시간도 없어 이렇게. 만약에 앞에 언니가 미정아 뭐하니? 음, 이렇게 할 수 없는 상황도 있고.
네.
되게 정말 단순 일, 일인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는 일도 있고, 조립 쪽으로도.
그러니까 그게 되게 다양한 거야. 서서 하는 일이나 앉아서 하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엄청.
근데 공장이라는 게 이렇게 한 자리에 앉아서 막 이렇게 하는 걸 전 되게 많이 봤거든요.
음. 예, 예, 맞아, 진짜.
뉴스 같은 데 보면.
휴대폰 쪽이 제일 심해요.
근데 이렇게 하면 되게 좀 지루하지 않을까?
응. 격하게 지루하죠. 근데 저는 그러니까 작년 회사도 그렇고 제가 협력업체에 했잖아요.
네.
진짜 제 할 일만 하면 퇴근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는 저 혼자 음악을 들으면서 일하는 곳도 있었어요. 거긴 되게 프리한 곳이고 말 그대로 서서 이렇게 <laughs> 라인을 타는데 음악 음 얘기할 수 있, 뭐 얘기할 수 없는 공간도 되게 많아요. 그게 회사마다 틀려요. 그 규정이.
라인을 타는 곳이 좋을까요? 안 타는 곳이 좋을까요?
안 타는 곳 일반 작업이 좋죠.
일반 작업. 일반 작업 어떤 거예요?
일반 작업. 그러니까 라인을 타는 곳은 말 그대로 휴대폰이나 뭐 전자부품이나 뭐 내비게이션이나 되게 라이, 마스크 팩이나 라인 타는 곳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일반 작업은 그 자리에서 에프피씨비 쪽은 스티프나 뭐 후공정 같은 경우는 스티커 작업을 하면 그냥 제자리에서 작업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냥 내 자리에서 이렇게 스티커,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회사마다 다 달라서 이거 어떻게 어떤 일이 좋다 어떤 일이 힘들다 이렇게 말은 못 하는데 제 작업이 일이 있고, 그러니까 만약에 알바 천국이나 광고를 봤을 때 전화를 해서 물어보면 일반 작업이에요, 아니면 라인 타는 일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 아시, 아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냥 일반 작업이면 그냥 제자리에서 그냥 그대로 일을 하는 작업이 되게 많거든요.
그거 말고도 다른 종류가 있나요?
라인 작업 아니면 일반 작업 빼고는 요새는 여자분들은 거의 딱히는 없은 것 같아요. 그거를 물어보고 들어가는 회사가 많거든요. 보통 알아볼 때 광고에 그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내가 물어봐서 이렇게 일반 작업이에요, 라인 작업이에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음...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제가 솔직히 말하면 회사에서 어린애가 있었는데 제 지인 중에 그냥 제가 같이 술 한잔 할래 이러고 우리끼리 이렇게 기숙사에 데리고 왔어요.
네.
저랑 그 동생을 둘이서 싹 뭔지 알죠?
네. 아니, 뭔, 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자세히 설명 좀 해주세요.
<laughs> 아니 그냥 둘이서 왔는데 뭔지 몰라요?
잘 이해가 안 가요. 네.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냥 우리끼리 술 한잔 하자 해서 기숙사에 데리고 왔어요. 근데 걔네 둘이서 나 몰래 막 뭔지 알죠? <laughs> 나, <laughs> 아, 나 몰래 뭔지 알잖아요.
모르겠는데요?
아, 남녀간에 <laughs> 뭔지 알죠? 아 모르나?
아니, 말을 안 해준데 어떻게 알아요? 네.
사.
<laughs>
<laughs> 아, 나 몰래 사 몰라요? 어머 세상에. 아, 이거 뭔지 알죠? 여러분 아실 거예요. 사. 아, 진짜 이거 모르시네. 눈을 보고 내게 말해요. 뭔지 알죠?
내가 싫어졌다 말해요.
내가 말해요.
이 공장하면 생산직 하면 사람들이 좀 무서워하는 게 어떤 거냐면 특히나 여성분들 텃세 이런 거 되게 걱정 많이 하거든요.
어. 음. 음.